어, 저는 지금 애들 학교 보내고 콩밭에 가고 있어요. 콩밭에. 어머님이 지금 거기 계시거든요.
세비 하나 집어줘야 돼, 이거.
아, 이거.
어, 집어줘.
어떤, 어떤 거 다요? 연녹색?
어.
요런 거?
그건 그 색이 요, 요래 딱, 요래가, 요라면 요, 요거 맞추면 된다.
아,
그래서 그, 요거 따라.
아, 두 개씩?
어, 요, 요 뒤에, 예.
초록색이, 이거 딸 때는 초록색이 있고 약간 연두빛이 좀 있는데요. 어, 초록색은 좀 약간 억세대요. 그래서 여기 약간 먹을 때 좀 부들부들한 거, 연두색, 예, 이런 거 따라고 하시네요.
그래, 어느 괜찮다. 나는 그거 혼자 혼자 딱 돌아가지고 해가지고 한번 까봐라.
어.
응, 이거 같이 해줄게.
아, 배추예요, 어머니?
응, 이거 삼백하고.
아, 쌈배추?
아, 응. 이제 다 뽑아가지고.
음. 저 뒤에는 열무인가요, 어머니?
열무다. 열무도
음.
너무 길었고.
아, 아, 너무.
응, 어, 뿌리가 좀 있어야 된다. 그래, 이봐라. 다가 좋고. 그렇게 그지. 그가 내가 가졌어. 내가 같이 해줄게. 어느 시원한 배추도 이래짜리입니다. 뿌리 보, 뿌리 발이 위에 거짜리입니다.
아? 아.
요런 깨끗하게 따듬어지잖아. 그제?
네.
이상 없지.
음.
삼배추. 삼배추 인기 좋았대.
어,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이제 잘 잘랐네. 어, 그게 맞다.
어.
요 뺐다 해도 안 된다. 뺐다 가면 이 짝이 또 얼가 잡힌다. 이 짝은 안 가지는데. 그게 맞다. 위로는 딱 빼어보면 돼.
<laughs> 차 있어. 와, 저 소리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아, 뒤에 키로 때도 복 많아서 개구리가 괜찮다.
으, 개구리. 어.
사진을 찍겠나?
네.
<laughs> 여기 상추대.
밭에 거나. 어, 늘어가거라. 완전 물에 늘어가거라.
물?
응. 다가 물이 언제 갔기다. 아이고, 내 그래 간다 싶었지. 장례 넘겨 어디 싶어. 이 밑에 밭에, 우리 바로 밑에 밭에 가지고 사진 찍더라. 돌려보고. 나 달라 해갖고, 도로에 가면 사진 달라 하면 못 받지. 아버지 이런 거 받지. 아, 가면 그죠. 언제 막, 바람 때, 엔데이까. 차마기, 차마지.
어.
차뭐. 먹진 않아나. 먹은 게 있잖아.
안 매워요.
안 먹나?
어머니 드셔보세요.
저 삐져 봐라, 칼로까.
아, 맛있는데?
아, 그러면서, 아, 오빠한테 삐지 말아야 됐다.
어, 귀향이 좋아요, 이거.
아, 아, 다행이다.
어, 예. 괜찮죠?
응, 응.
어?
응, 맛있네. 괜찮다.
맛있죠?
안 먹네.
음.
먹어가지고. 비가 뚜둑뚜둑 떨어지가. 야, 또 가야 돼.
제가 왜 저래? 구름아, 얼른 들어가!
니 그, 그 속다가 이리 올라온다.
네. 구름, 이리 와. 우리 집 애완견인데 똥개가 다 됐습니다. 야, 야, 야!
아, 콩밭에 기가지.
구름아, 구름아!
아이고, 아버지가 분데 콩이야.
<laughs> 쟤 왜 이래? 쟤 왜 흥분해서 그래?
아, 다 딸리네.
어어어어.
병이 신이 나가지고.
아우, 신났다, 신났다.
병이 신이 나가지고. 다 딸린다.
출발! 출발!